안녕하세요, 여왕벼리입니다. 오늘은 전설 카드팩 상자깡을 할 건데요. 정말 열심히 열심히 모았습니다. 개수는 무려 백 개입니다. 저는 무과금으로 일일이 이벤트라던가 아니면 교환처에서 열심히 교환을 해가지고 백 개를 모아봤는데 한 두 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음, 전설 고급 카드팩이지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는 모아서 까면 더 잘 나온다는 보장은 없고요. 그냥 자기 만족으로 저 혼자 모은 겁니다. 썸네일용으로 열어놓은 카드를 모아주도록 할게요. 많은 분들이 카드팩 상자깡을 열으셨는데 상자깡 영상을 찍은 걸 보고 저도 그때부터 모으기 시작했거든요. 카드 백 장 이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. 좋아, 좋아. 안 좋아. 안 좋아. 안 좋아. 와, 두 개 나왔어. 이제 진짜 상자깡인가? 가보자고! 와, 웨이! 바운스루! 카드 모으는 건 한 세월인데 쓰는 건 순식간이네요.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